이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도직 해수욕장인데요. 해수욕장 없습니다. 오지 마세요. <laughs> 여기 해변 군사시대를 막아놓은 것 같은데 저쪽으로 들어가나? 왜 들어가나? 저쪽에 금진 옥계 다음에 여긴데 건너갈 방법도 없고 표시만 있네요. 이쪽으로는 강원도 강릉시입니다. 강원도 강릉시 도직해변이라는데 철도에 막혀서 저 7번 도로에서 일로 넘어오는 길도 없고요. 이제 접근도 어렵고 지금 운영도 안 되는 해변인 것 같고요. 저 끝에 뭐 해변이 있긴 한데 뭐 경고라고 써있는 품이 저기는 못 들어가게끔 뭐 표시를 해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도직 해변은 먼저 한번 촬영했기 때문에 덧대서 이런 상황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. 그래서 이쪽을 바라보면 저 앞에가 저 나무 태어난 데 좀 조금 동해시 기곡해변, 그 다음에 망상, 노봉, 대진해변 이렇게 잘 가까운 명사십리인데 여기가 뭐 취약지구인가 막아놔서 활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.